자, 오늘 말씀은 모르면 안 되는 주님의 말씀 네 가지 세 번째입니다. 내게로 가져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자, 우리가 늘, 어, 늘 평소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되지만 이 추수감사주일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추수감사주일은 이 결실로 인한 감사입니다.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결실, 열매를 에, 앞에 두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자, 결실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아, 떠오르십니까? 결실하면 자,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이 거두는 그 곡식들, 자, 이런 어, 어떤 광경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어, 자, 어린 시절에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이 광경을 에, 잘 어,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농부가 봄과 여름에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가꾸어서 가을에 이런 알곡들을 거둡니다. 자, 이 알곡을 거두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는 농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거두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 역시 농부처럼 열심히 땀 흘리고 일을 하며 하나님 주시는 열매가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이 추수의 어떤 추수밭은 풍요로움, 부요함, 풍성함 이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부요함, 풍요로움, 풍성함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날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함 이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자, 감사하는데 혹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원래 삶이 별로 풍성하지 아니한데, 혹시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한 해를 돌아보니까 풍요하기는커녕 빈약한데, 핍절되었는데, 부족한데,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복입니다. 이것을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고 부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보십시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자, 에베소서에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많은 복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바람이 있지만, 근데 신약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짜 주시고 싶어하는 것은 바로 이 복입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예수 안에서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자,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합니다. 돈이 필요하죠. 물질적인 것이 우리에게 필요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물질로 사람이 만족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육신과 영혼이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배가 부르다고 만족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영적인 복, 하늘에 신령한 복이 있어야 사람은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이 땅에 좋은 것들도 주시고 그리고 하늘에 신령한 복도 주신다. 그래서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풍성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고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이 주시는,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은 풍성함입니다. 여기서 풍성함이라는 의미는 충분히 만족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만족하는 삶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 그리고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아, 참 그래. 그렇지. 주님은 풍성한 복을 주시지라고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이게 진짜일까? 예수 믿어도 별로 그렇지 않던데, 이런 생각을 혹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풍성함을 주신다는 이 말씀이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현실적으로 아, 그렇구나. 정말 예수님은 풍성함을 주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추수감사주일하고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말씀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 속에 풍성함을 맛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자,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풍성함을 맛보았을까? 자, 예수님께서 이 약속을 하셨는데 모든 사람이 풍성함을 누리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만이 이 풍성함을 누립니다. 자, 어떤 사람이냐? 오늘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자, 주님으로 인해서 풍성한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두 가지를 삶 속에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자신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주님의 풍성함을 맛보는 비결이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들로 가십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들로 나왔습니다. 무리가 지금 얼마나 수가 되느냐? 이십일 절에 보시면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여자와 여성과 어린아이를 빼고 남성만 오천 명입니다. 자, 그러면 전체를 합하면 얼마냐? 어떤 분은 한 이만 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분도 있고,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만 명은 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은 통상 남자보다 여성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지금 만 명이 넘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여튼 엄청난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빈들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무리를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보실 때 어떻게 보셨습니까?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주체할 수 없는 애끓는 사랑의 마음을 말합니다. 저 무리들은요, 가난한 자들입니다. 사회적으로 비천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지금 예수님께 희망을 가지고 빈들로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무리로 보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곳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긍휼하게 보셨다는 것은 마음으로만 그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면 그냥 말씀으로만, 마음으로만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뭔가 행동을 하십니다. 병자를 고쳐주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인간을 유익되게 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이유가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삼 장 이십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무한하다고 합니다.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끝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끝이 없어서 우리가 죽지 아니하였다. 죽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긍휼하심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오늘 본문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또 한 가지 이들에게 유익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을 먹이십니다. 지금 무리들은 배가 고픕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넘었습니다. 제자들도 배고프고 무리들도 배고프고 허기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배고픔을 그냥 대충 넘어가지 아니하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해결하시는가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제안을 합니다. 예수님, 지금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 무리들을 마을로 보내셔서 그들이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도 배고프지만 무리들이 지금 배가 고픈 상태에 있는, 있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빈들에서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마을로 내려가서 음식을 사서 먹고 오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예수님 지금 이들을 좀 마을로 빨리 보내셔서 좀 먹도록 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갈 것 없다. 너희가 주라 하십니다. 자, 여러분이 제자들이라면 어떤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의 주머니에 뭐 돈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걸 모르십니까? 다 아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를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도 가진 것이 없지만 제자들도 별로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당혹스럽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자, 먼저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그 속에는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때에 그것만 전하지 말고 궁핍하고 배고픈 자들에게 먹을 것도 주라, 이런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요, 복음만 전하지 말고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을 구체적으로 도와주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복음만 주지 말고 쌀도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을 보십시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손을 펴라는 것은 궁핍한 자에게 먹을 것을 주라는 이야기죠. 자, 여러분 들어오실 때에 지금 저 뒤에 쌓여있는 쌀, 십 킬로그램짜리 쌀이 지금 쭉 쌓여있는 것을 여러분 다 보셨습니다. 작년에도 이랬고 올해도 우리가 이 쌀을 모아서 가난한 분들에게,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자 합니다. 자, 이전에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날 여기에 과일도 쌓고 배추도 쌓고 뭐 여러 가지 채소류, 과일류를 앞에 쌓아놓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앞에 과일을 쌓으면 우리는 좋습니다. 또 하고 나면요, 이걸 또 교역자들에게 주니까 어, 뭐 교역자들만 좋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좋은 날을 이웃에게 나누는 날로 그렇게 하자 해서 다음 지난주부터 지난해부터 쌀을 모으고 있습니다. 원래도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경제 대국입니다. 그러나 궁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이웃이 있습니다. 늘 우리가 이삭 줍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지만 추수감사주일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쌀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의 주식입니다. 여러분, 쌀을 주면요 아무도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도 쌀 주면 좋습니다. 이 쌀은 모두가 좋아하고요. 특별히 이 궁핍한 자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날 이 쌀을 전한다는 것은 교회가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도 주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주님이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자, 그렇게 말할 때 제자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제자들은 당혹스럽게 대답을 하는데, 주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는데 근데 우리에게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밖에 없습니다. 뿐입니다. 라는 것은 이 작은 것으로 이 많은 무리를 어떻게 먹이라는 말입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이 작은 것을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무리를 먹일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이런 의미죠. 주님도 다 아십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내게로 가져와라.
제자들의 손에 있을 때는 작은 것입니다. 그 큰 무리를 먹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손으로 넘어가기만 하면, 주님의 손에 넘어가면 그 작은 것이 어마어마한 역사를 일으키는 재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기근 때문에 시돈 지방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사르밧 한 과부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사르밧에 가니까 어느 과부가 나무, 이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갔습니다. 가서 그에게 이런 명령을 합니다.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건 명령입니다. 낯선 남자가 한 과부에게 떡 한 조각을 가져오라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그때 여인이 말합니다. 우리 집에는 가루 조금, 기름 조금밖에 없습니다. 한번 먹으면 끝나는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합니다. 너가 떡을 만들어 가져오면 비가 올 때까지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자 여인이 조금 남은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작은 떡을 만들어서 주의 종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집에 가루와 기름이 비가 올 때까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보십시오. 그가 가서 엘리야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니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그 작은 것이 주의 종에게 갔을 때, 즉 하나님께로 드렸을 때 거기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풍성함이 그의 집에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살면 잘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잘 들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면 잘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맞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면 잘 사느냐? 겉으로 보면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없는 삶에는요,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예수가 없는 삶에는 그 속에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이 수많은 문제를 양산합니다. 예수 안 믿어서 부자로 살아가는 삶을 보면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부러워합니다. 아니, 예수 안 믿는데 저렇게 부자로 살아가니 참 부럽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겉에 화려함이 있지만 속에 있는 문제는 드러내지 않습니다.
겉에 좋은 자동차, 큰 집의 화려함은 눈으로 볼 수 있지만 그들 속에 있는 문제는 아무도 보지 못합니다. 왜냐? 감추기 때문에. 여러분, 죄인의 삶 속에는 이런 구멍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 구멍이 그냥 구멍이 아닙니다. 삶의 온갖 문제를 유발시키는 구멍이 예수 없는 삶 속에 있습니다. 즉 죄인의 삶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어도 그냥 열심히만 살면 잘 산다, 옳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있는 곳에, 자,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풍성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고 나갈 때 시간을 드리고 지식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가지고 있는 경험을 드리고, 자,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쓰실 때에 거기에 놀라운 풍성한 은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내 능력으로 잘 살 수 없습니다. 풍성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주님의 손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고 드릴 때, 주님의 손길이 그 속에 있을 때 거기에는 기적이 일어나고 거기에 풍성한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말씀은요, 주님 앞에 그 작은 것을 드릴 때에 주님이 그 속에 엄청난 일을 행하심을 보면서, 아하, 내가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것이 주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비결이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 자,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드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받으시고, 자, 무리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마가복음에 보면 백 명씩 오십 명씩 앉게 하십니다. 소그룹을 지어서 앉게 하십니다. 그들이 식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뭘 하십니까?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여기서 축사하다는 것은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제자들이 말하는 이 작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 성자 하나님이 감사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분명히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였는데 오천 명을 다 먹였습니다. 오천 명이 아닙니다. 만 명이 넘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먹었을까요? 적당하게 그냥 조금? 아닙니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들이 배불리 먹었습니다. 배불리 먹었다는 증거가 무엇이죠? 열두 강주리에 남았다는 것입니다. 잔치 자리에 갔을 때 음식이 모자랐다. 이 말은 못 먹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음식이 남았다라는 말은 모든 사람이 다 배불리 먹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무리들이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남았습니다. 풍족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풍성하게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무리들에게 이 풍성한 것을 주실 때에 그들은 충분히 만족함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이 광경이 무슨 광경이냐? 하나님 나라의 광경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가 풍족한 나라라는 것을 예수님이 시연하신 것입니다. 먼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풍족함 속에 뭐가 있습니까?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 예수님은 감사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감사를 매우 중하게 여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보십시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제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이 행위가 예배 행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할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행위가 되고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성경은 감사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행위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이 아니다. 여러분 한번 적어 놓으십시오. 이런 표현은 적어야 됩니다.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 아니다. 이 굉장히 유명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이런 표현입니다. 아무리 복을 받아도요, 감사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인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이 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아는 자라는 것입니다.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이 아닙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열심히 벌어서 얻은 것이지 이거 뭐 하나님이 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열심히 일을 안 할까요? 열심히 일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추수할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보십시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자, 우리에게 있는 좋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 잘하십니까? 우리 머리로는 잘 알고 있어요. 감사해야 된다. 그런데 막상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니, 내가 이건 열심히 해서 번 것인데 이건 뭘 감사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피땀 흘려서 번 것인데 아니 뭘 감사를 해? 그러면 마음으로 입술로 감사할 수 없습니다. 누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 주신 은혜의 선물이다 라는 이 전제를 가진 사람, 이것을 기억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떤 책에 보니까요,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삶에 만족을 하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요, 절대 감사하지 않는답니다. 하나님 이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미 충분합니다 라고 마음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감사한다는 거죠. 이미 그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그 마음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이 감사를 통해서 이미 그 삶 속에 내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느냐? 아무나 아닙니다. 아무나 못 누립니다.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를 할 수 있는 사람, 그 삶 속에 이 주님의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은요, 날마다 주님의 이 풍성하심을 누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주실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삶을 기대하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